함께 만들어요. 건강하고 행복한 네트워크 세상. 안녕하세요. 디지털 성착취 예방교육 2차시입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는 첫째, 디지털 성범죄의 다양한 유형을 통해 피해의 심각성을 인식한다입니다. 두 번째로는 디지털 성착취 예방을 위한 개인적, 사회적, 국가적 차원의 방안을 제시할 수 있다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 이번 시간에는 디지털 성착취의 형태와 피해를 알아보고 좀 더 시야를 넓혀서 사회적, 국가적으로는 어떤 노력들이 이루어질 수 있는지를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디지털 성범죄란 무엇일까요? 쉽게 말하면 우리가 자주 쓰는 스마트폰이나 디지털 카메라 등으로 상대방의 동의 없이 신체를 불법 촬영하여 SNS나 동영상 사이트 같은 매체를 통해 저장하고 유포하겠다고 협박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성범죄 대상물을 전시하고 판매하는 성과 관련된 불법행위 또한 디지털 성범죄입니다. 그렇다면 디지털 성범죄의 구체적인 유형을 알아볼까요? 어떤 행동들이 디지털 성범죄인지를 인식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범죄를 예방하고 대처하기 위해서는 어떤 행동이 불법적인지 알아야겠죠? 대표적인 디지털 성범죄는 공공장소에서 누군가를 불법으로 촬영하고 이를 게시하는 행동입니다. 성적 촬영물을 상대방의 동의 없이 촬영해서 유통하는 것도 심각한 디지털 성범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 그루밍도 문제인데요. 폭력을 행하려는 의도를 감추고 처음 접근할 때는 상대방에게 호의를 베풀며 길들여 나가는 형태의 불법 행위입니다. 이 과정에서 결국 피해자가 원치 않는 행동을 하도록 유도하고 강요한다는 점에서 매우 비인간적인 범죄라 할 수 있습니다. 사이버 공간 내에서 그룹을 이루고 한 사람을 특정해서 성적으로 괴롭히는 형태의 범죄도 존재합니다. 불법 촬영물을 유포하겠다고 협박하거나 동의 없이 제3자에게 유통하고 재유포하는 것. 아는 사람들의 사진을 성적 이미지에 합성해서 배포하는 행위는 모두 디지털 성범죄에 해당합니다. 최근 디지털 성범죄에 대한 처벌 강화 필요성이 제기되면서 디지털 성착취 개념을 입법해야 한다는 사회적 의견이 있습니다. 명확한 정의로 심각한 범죄임을 우리 모두가 인식할 수 있도록 하고 처벌 또한 강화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텔레그램 사건으로 사회적 분노를 일으킨 디지털 성착취란 과연 무엇일까요?
이는 디지털 매체를 이용한 성적 이미지의 촬영, 배포를 학대의 한 유형으로 판단한 것입니다. 성착취물로 피해자나 관련자를 위협하거나 조종하는 성적 착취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우리 청소년들이 특히 주의해야 할 디지털 그루밍이 자주 나타나는데요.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그루밍은 상대방을 심리적으로 약하게 만들고 의존적으로 변화시킨 후 불법적인 목적을 달성한다는 의미에서 매우 악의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일상생활 속에 깊숙이 침투해 있는 불법 촬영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타인에게 동의를 구하지 않거나 합의되지 않은 상황에서 신체를 촬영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서로 아는 사이라고 할지라도 원하지 않거나 모르는 가운데 동영상이나 사진을 촬영하는 것은 그 자체가 범죄 행위로서 처벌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일상생활 속에 공포가 되어버린 불법 촬영에 대한 동영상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불법 촬영 범죄는 2005년 이후 줄곧 증가하여 지난 10년간 약 10배나 증가했습니다. 불법 촬영 범죄가 성범죄에서 차지하는 비중 역시 크게 늘어 2006년 3.6%에서 2015년 24.9%로 증가했습니다. 영상이 SNS와 불법 성인 사이트 등을 통해 유포되는 2차 범죄 또한 매우 심각한 수준인데요. 2016년까지 5년간 방송통신위원회에 접수된 불법 촬영 영상 신고 건수는 18,000여 건. 미신고 건까지 합산하면 피해 규모는 더욱 클 것으로 추정됩니다. 걷잡을 수 없이 퍼져나가고 있는 한국의 불법 촬영 범죄. 스위스의 타게스안치거, 프랑스의 AFP, 홍콩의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 등의 외신들은 심각한 수준에 이른 한국의 디지털 성범죄에 대해 보도하기도 했습니다. 불법 촬영 범죄가 기승을 부리는 상황에서 범죄의 주요 표적이 되는 여성들은 매일 일상 속 공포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불법 촬영 범죄는 피해자의 일상생활을 파괴하고 심한 경우 피해자의 자살로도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강력한 법적 제재와 처벌이 필요합니다. 스페인에서는 한 웨이터가 자신이 일하는 식당 화장실에 카메라를 설치해 불법 촬영을 일삼다가 적발된 일이 있었는데요. 스페인 검찰은 각 건별로 죄질을 판단하여 이 웨이터에게 총 333년을 구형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의 경우는 어떨까요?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제14조 제1항에 의거 불법 촬영 범죄자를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1,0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게 하고 있습니다. 불법 촬영 범죄의 무거운 죄질에 비해 가벼운 형량인데요. 이마저도 엄격하게 적용되지 않아 가해자의 약 85%가 벌금형이나 집행유예를 선고받는 실정입니다. 이러한 문제점을 개선하기 위해 정부에서는 불법 촬영 범죄에 따르는 벌금형을 삭제하고 7년 이하의 징역형으로 처벌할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SNS상에서 디지털 성착취 피해를 입었다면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우선 피해임을 알게 된 순간 즉시 적극적으로 신고해야 합니다. 피해가 있다면 가장 중요한 것은 증거 수집입니다. 링크를 확보하고 해당 화면을 캡처해 주세요. 너무 당황해서 증거 수집 전에 채팅방을 나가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무엇보다 피해자 지원기관에 꼭 도움을 요청하세요. 여러분들을 도울 만한 전문기관들이 주변에 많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디지털 성범죄 피해자 지원센터, 여성긴급전화 1366, 청소년 사이버 상담센터 같은 기관들로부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논의를 좀 더 발전시켜 디지털 성착취의 성산업화에 대해서 알아보기로 합시다. 성착취와 관련해선 촬영하는 사람, 업로드하는 사람, 이를 소비하는 사람, 심지어 피해자의 요청에 따라 삭제해주는 사람들이 유기적으로 맞물려 거대한 유통조직을 이루고 있다고 합니다. 매출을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하는 이런 불법 산업 구조가 만들어진 기반에는 사람의 몸을 성적 대상화하고 소비하는 문화가 존재합니다. 인권을 침해하는 불법 행위는 성에 대한 그릇된 인식과 문화에서 시작됩니다. 과연 성착취물을 이용한 이윤 창출 구조를 깨려면 어떤 해결책이 필요할까요? 개인뿐 아니라 사회적, 국가적 차원의 대책도 더 나은 세상을 위해 함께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개인적 차원에서는 민주시민으로서 상대방의 인권을 존중하는 것이 필요하며 성문화를 개선하려는 사회적 노력, 법제도를 정비해서 예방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국가적 대책이 모두 절실합니다.
우리들 각자가 당장 시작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요? 우선은 상대방의 인격과 의견을 있는 그대로 수용하고 존중해 주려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온라인 공간에서 인권의 소중함을 실천하는 일은 어렵지 않습니다. 상대방이 원하지 않는 일을 하지 않으면 됩니다. 건전하고 안전한 사회에서 살아가고자 한다면 바로 나부터 디지털 성착취가 범죄임을 인식하고 이를 거부하는 것에서 시작해야 합니다. 현재 우리나라뿐 아니라 많은 나라에서 디지털 성착취를 방지하기 위한 법 해석과 개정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수사 과정에서의 2차 가해를 지양하고 웹하드 업체에 대한 감시와 체제를 강화하며 촬영물을 빌미로 협박하는 행위에 대해서 엄벌하는 입법이 속속 진행 중입니다. 성범죄 관련 법들은 점차 자발적 동의를 기준으로 하고 있습니다. 2018년 스웨덴에서 만든 Yes Means Yes 룰 관련법을 따르는 추세입니다. 캐나다에서는 명시적 동의 없는 성관계를 성폭력으로 인정하는 판결이 이루어지기도 했습니다. 구체적인 거부 의견을 밝혀야만 성폭력으로 인정하던 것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 피해자가 동의하지 않는 것만으로도 범죄가 성립됨을 인정한 사례입니다. 우리나라는 여성과 아동 청소년에 대한 불법 촬영과 유포에 대해 아동 청소년의 성보호에 관한 법률, 성폭력 범죄의 처벌에 관한 특례법으로 규율하고 있습니다. 아동 청소년 음란물 제작, 유통에 대해서는 무기징역 또는 5년 이상의 징역에 처하도록 하고 있고, 영리 목적으로 판매, 대여, 배포, 전시, 상영하는 것에 대해서는 10년 이하의 징역에 처할 수 있습니다. 특히 불법 음란물을 소지한 것만으로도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을 받을 수 있습니다. 텔레그램 성착취 사건의 단순 관조자들 역시 아동 청소년의 성보호에 관한 법률을 적용받아 음란물 소지죄로 기소 가능합니다. 이제 단순히 보기만 할 것이라도 처벌될 수 있음을 명심해야 합니다. 해외의 법 적용 사례도 살펴보도록 합시다. 2019년 우리나라와 영국, 미국 등 32개국의 나라들이 공조해서 아동 성착취물 사이트 관조자 310명을 검거했습니다. 미국의 경우 단 한 번만이라도 영상을 내려받았다면 징역 70개월, 보호관찰 10년을 선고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도 각국의 법 적용 체제와 균형을 맞추기 위해 다양한 입법 노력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러한 불법 행위에 관여해서 이윤을 얻은 것이 있다면 보이지 않는 암호화폐 등을 사용했다 하더라도 끝까지 추적해서 몰수하는 기술이 이미 갖추어져 있다고 합니다. 이번 시간에 배운 내용을 정리해 볼까요? 디지털 성착취는 학대의 한 형태로 폭력 범죄임에 틀림없습니다. 인권과 성적 자기결정권을 중시하는 건전한 성인식이 필요합니다. 사회적 성문화 개선, 입법을 통한 국가적 해결 노력이 현재 적극 진행 중입니다. 지금까지 디지털 성착취의 위험성과 이를 극복하려는 사회적, 국가적 노력을 살펴보았는데요. 어떤 사건이 일어났을 때 단순히 분노하고 시간이 지나면 잊어버리기보다는 문제의 원인을 찾고 해결해 나가려는 노력이 바로 지금 우리 모두에게 필요합니다. 감사합니다.